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포르쉐 카이엔 디젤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이천십일 년식으로 십삼만 킬로미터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네이비 컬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듀얼 머플러입니다. 이십 인치 휠 타이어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입니다. Paddle shift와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계기판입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십삼만 삼백사십칠 킬로미터입니다. 블랙박스와 이씨엠 룸미러입니다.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뒷좌석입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에서 포르쉐 카이엔 디젤 차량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